안녕하세요 여러분, 둥그리쌤입니다. 여러분, 지난 퇴비 만드는 영상 기억나시나요? 그때 제가 EM을 활용해서 퇴비를 만들었었는데 그때는 농업기술센터가 좀 멀어가지고 제가 <laughs> 쿠땡에서 주문해가지고 EM 용액을 사서 사용을 했는데 이번에 옆집 할머니 따라 농업기술센터 간 김에 EM 용액을 받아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저랑 EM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. EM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되는데 EM은 Effective Microorganism의 약자로 유용 미생물을 뜻합니다. 효모, 누룩균, 방선균 등 여러 종류의 미생물이 들어있어서 음식물 발효나 수질 정화, 악취 제거 등의 효과가 있어요. 인류가 오래전부터 식품의 발효 등에 이용해왔던 미생물이 포함되어 안정성이 인증되고 주위 환경과 동식물을 건강하게 해줍니다. 이 받아온 EM 용액을 보시면 생명농업의 파수꾼, 친환경 유용 미생물이라 적혀있고 제조일은 이렇게 앞쪽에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들어가 있는 균들의 종류도 적혀 있어요. 약간 요런 색깔이네요. 뒷면을 보시면 쭉 안내가 되어 있는데 토양 미생물제로 활용할 때는 1개월 이내로, 유용 미생물제로 활용할 때는 2주일 이내로 사용하고 냉암소에 보관을 하고 개봉 후에 바로 사용해 주셔야 된다는 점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단 냉장 보관은 금지입니다. 너무 추워도 균이 다 죽기 때문이에요. 요 EM 원액에 존재하는 미생물들은 그냥 섞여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 미생물들이 서로 공생하며 이로운 효과를 낼 수 있도록 발효 과정이 필요합니다. 또한 이렇게 발효액을 만들면 원액을 절약하여 사용할 수 있는데요. 오늘 저와 함께 발효액을 한번 만들어 보시죠. 자, 이게 EM 발효액 만드는 준비물입니다. 쌀뜨물, EM 원액, 2리터 페트병, 설탕 2컵, 천일염까지. 먼저 2리터 페트병하고 쌀뜨물을 준비해줍니다. 처음 씻은 쌀뜨물은 너무 진하니까 한 두 번째에서 세 번째 물을 이용해 주시는 게 좋아요. 쌀뜨물이 연하면 발효가 덜 되고 너무 진하면 가스 발생이 많습니다. 쌀뜨물을 이용하는 이유가 미생물이 이용할 수 있는 영양분이 있어서이기도 하지만 가장 쉽게 구할 수 있는 것이 쌀뜨물이었고 또 버려지는 쌀뜨물이 하천에 흘러들어 부영양화의 원인이 되었기 때문에 이 버려지는 쌀뜨물을 재활용하는 겸해서 사용해 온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. 미생물의 먹이가 될 수 있는 당밀은 소주컵 한 컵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. 근데 저는 당밀이 없어서 설탕으로 대체할게요. 설탕은 소주컵 2컵 넣어주시면 됩니다.
EM 발효액을 만들 때 꼭 쌀뜨물을 사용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번에 수돗물하고 쌀뜨물 두 가지 버전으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자, 여기에도 설탕 2컵 넣어줄게요. 소주컵입니다. 미네랄 보충을 위해서 천일염 반 티스푼 넣어줍니다. 쌀뜨물에도 넣어줄게요. 자, 그 다음에 EM 원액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냄새가 독특하네요. 요 EM 원액은 잘 섞어서 흔들어서 사용해 주시면 돼요. 똑같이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뚜껑을 잘 닫아서 흔들어 줄 겁니다. 이렇게. 여기 밑에 보면 아직 덜 녹았죠? 이렇게 덜 녹. 요런 거 없이 잘 녹여주세요. EM 발효액 완성 일주일 전입니다. <laughs> 자, 요 상태로 한 30, 40도 어두운 곳에 일주일 정도 발효시켜 주시면 돼요. 막걸리 또는 청국장 냄새가 나면 정상 발효가 되고 있는 거고요. 혹시나 썩는 냄새가 나면 폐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가스는 한꺼번에 확 빼주셔야 되고 너무 자주 여닫으면 변질 위험이 있기 때문에 한 번씩 열어서 가스 빼주시면 됩니다. 발효액 냄새가 좀 너무 불쾌하다 하시는 분들은 말린 과일 껍질이나 허브를 넣어서 같이 발효해 주셔도 괜찮아요. 요렇게 만든 발효액은 한두 달 내에 사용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발효액은 식물 보호제로도 활용이 가능한데요. 이 발효액을 500배에서 한 1000배 정도 물에 희석해서 이렇게 잎에 분무하거나 흙에 뿌려주시면 됩니다. 건강하게 잘 자라고 병해충 방제도 돼요. 연한 식물이나 집에서 키우는 식물은 더 연하게 희석해서 뿌려주시면 됩니다. 요렇게 발효액을 가지고 희석한 요 용액은 하루 이틀 내에 다 사용해 주시는 걸 추천드려요.
제가 여기에다가 뭐 깨떼, 뭐 여기는 이건 돼지감자 줄기, 고구마 줄기 이런 부산물들을 이렇게 모아놨거든요. 여기에 퇴비를 만들려고 여기에 EM 원액을 붓고 이제 온도를 좀 맞춰주기 위해서 그 비닐이나 저는 비닐이 좀 마땅치 않아서 갑바를 좀 덮어주려고 합니다. 요렇게 한 다음에 한 올해는 넘기고 내년에 이제 밭작만 할 때 퇴비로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. 자, EM 용액 뿌려줄게요. 통에 퇴비를 만드는 경우 위 영상을 참고해주세요. 저는 밭에 사용할 EM 용액을 받아온 거라 퇴비와 식물 보호제 정도로 사용했지만 이외에도 설거지나 세척, 청소 등에 활용하시면 좋습니다. EM 원액은 시도마다 이 공급 방법이 다른데 농업기술센터나 행정복지센터에서 받으실 수 있으세요. 시도마다 농업인에게만 제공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대부분 무료일 텐데 그건 지자체에 문의한 후에 EM 원액 받아서 오늘 영상 참고하셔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